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원래 이렇게 많이 들어왔나?
진짜 하늘색 많이 입고 왔네?
하나, 하나 둘.
<laughs> 뭐야? 맞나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오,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몬스타엑스입니다.
오늘 아주 이행률이 아주 좋아요.
와, 하늘 아래 같은 하늘색이 없네.
아니, 다 옷 똑같은 옷인가?
와,
<laughs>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저랑 같은 거 입고 오신 분 있나요?
와.
나랑 똑같은 거 입고 오신 분 꽤 계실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이 정도면은 안 입고 오신 분이 좀 어색하실 수도 있을 정도로 많이 입고.
와, 좋다.
네.
좋습니다.
어떻게
반가워요.
저희 이렇게 무대 위에서 오랜만에 보죠.
그 혹시 사전에 조금 조용해달라는 그 부탁이 있었어요?
어때요?
잘 지냈어요?
저희는 컨디션 좋은데 우리 몬베베들 컨디션 어때요? 아, 확실해요?
이게 여기 지금 춥진 않아요? 더워요?
나 지금 땀나.
덥더라고.
더워서 민혁이 형이 여기 조금 그 더운 거를 이렇게 하지 말아달라고 우리 몬베베 걱정해가지고 이따가 좀 시원해질 겁니다.
제가 양해의 말씀을 구할 게 하나 있는데, 사실 이거는 그냥 입고 온 거고요. 안에 사실 그 하늘색인 줄 알고 샀는데 파란색이 와가지고. 아, 벗어도 돼요?
아니, 그럼 뭐.
안 보여주기 너무 아까워갖고.
베이비 블루.
네, 그래서 이거 입고 하려고 잠깐 일단 시작은 하늘색으로 해야 되니까. 네. 구입해서 갖고 왔어요. 굉장히 따뜻하더라고요, 이거.
아, 여기 지금 뜨거워.
나 지금 땀이 지금 너무 많이 나지.
아니, 기현이 형 렌즈 꼈어요?
아, 렌즈 꼈어요. 오늘은 살짝 꼈어요.
좀 가까이서 잡아주세요.
오늘 약간 우리 몬베베 앞에서 슈퍼 아이돌이 되려고 슈퍼 아이돌의 모습.
그 렌즈 끼고 그렇게 조끼 입으니까 되게 오묘하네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뭐 의상 얘기를 했지만 그 오늘 저기 슬픔이
뭐야?
전체 그 페인팅을
얼굴 페인팅하고 오신 거예요?
와.
여기도
진짜로?
어디? 아.
오, 야, 진짜 감사합니다.
야.
아, 그래도 오늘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갈 때는 괜찮으세요? 아, 네.
오늘 행복.
아, 어떻게 마스크 쓰고 왔어요?
아니, 아직 마스크.
그냥 왔어?
와.
와, 진짜 감사하다.
아니 진짜 와.
어떻게?
야, 네, 좋아요.
아니 저 그 눈썹 디테일이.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 저는 조금 궁금한 게 있어요. 그렇게 하고 저기 아 아니 저기 그 혹시 운전하고 왔어요?
아, 얘기를 하세요. 얘기를 하세요.
아 잠깐만, 그러면 혹시 뭐 버스 타고 왔어요? 전철 타고 왔어요?
부산! 부산에서? 기차 타고?
기차?
와,
이렇게 하고?
KTX?
아, 설마 거기서부터 그렇게 하고 오시진 않았겠지.
아이,
아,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로 첫 곡 들려드릴까 봐요.
네.
Let's go.
아주 이 옷과 잘 어울리는 노래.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은 더욱 빨갛게.
꽤 힘든 시간이 지나왔네요.
오랜만이죠?
아픈 상처도 아물어가는지 이젠 고통도 느껴지질 않네요. 얼마나 많이 울어왔는지.
어린 꼬마 아이 같던 그때 그 시절의 기억이 나요. 죄 없는 벽을 붙잡고 나서도 성난 주먹은 가라앉지가 않아요. 한숨을 후 하고 불어야 눈물을 툭 하고 흘려야 참고 또 꾹 참고 일어나야 돼. 무릎 꿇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돼. Everybody stand up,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아픔 뒤에 기쁨이 찾아와. 기쁨 뒤에 행복이 찾아와. 행복 뒤에 사랑이 찾아와. 항상 찌푸리지 마, 함께 찾아올 거야.
자, 우리 몬베베 다 같이 해볼까요?
1, 2.
Hey! 1, 2, 1, 2, 1, 2, 1, 2, 3, 4. Let me say and you say hey, yo, everybody hey, yo.
걱정 다 떨쳐내고 질러봐. Stop thinking it just 하루 종일 비와가
웃자.
Everybody stand up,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
자, 우리 몬베베 다 같이 해볼까요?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 Everybody stand up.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기쁨이 찾아와 기쁨 위에 행복이 찾아와 사랑이 찾아와 세상 찌푸리지 마 모든 게 찾아올 거야.
재밌어요?
내가 봤을 때 그 본 공연이 좀 남았다 보니까 아직 그 몸이 약간 덜 풀린 것 같아요.
살짝 몸 덜 풀렸어요, 몬베베들? 솔직하네. 바로 네 <laughs> 나오구나. 이따 본공연 때 또 달리려면 또 체력 잘 아껴놔야 되잖아요, 그렇죠?
혹시 몬스타엑스 처음 보신 분?
그래요.
어디요, 어디요? 아니고.
갑자기.
아니고요? 자주 봤고요? 내가 더 자주 본 것 같기도 하고. 아? 싱가포르. 아이.
잘한다.
와, 영어 잘한다.
자,
프리토킹이 되네.
오늘 우리 그 본 공연 때 제일 듣고 싶은 곡이 뭐예요? 누가 러시아! 이러는데?
뭐라고 했어요? 러시아어. 아, 아쉽다. 러시아어. 러시아어 아쉽다. 준비할 걸.
쉬어.
아, 준비할 걸.
아, 근데 러시아워 진짜 아쉽긴 하다. 그 창균이 처음에 이거 하는 거 멋있는데.
준비할 걸. 이티스 막 이런 거.
It is.
아, 또 있어요?
드라마라마.
오마?
Alligator.
오마이?
판타지아? 판타지아. 자, 저희가 지금 첫 곡 산책했는데 두 번째 어떤 거 할까요? 멤버들? 두 번째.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살짝 더 화끈한 노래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번에 좀 몬베베들이랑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들을 조금 준비하기는 했었는데 무슨 노래를 체크를 해볼까? 네, 그래요. <laughs>
아, 반갑다. 반갑다, 몬베베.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 반가워. 이게 그런 걸 거야. 우리 얼굴을 너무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공연장에서 보시니까 얼굴 보느라 그 답변을 잘 못 하시는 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부끄러운 거죠?
그치.
약간 낯가리시는 거 맞죠?
몬베베는 낯가려요?
뭐? Ice breaking?
낯을 가린다고? 낯을 가린다고?
Sorry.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곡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Fade of attraction 같은 리액션 새롭게 시작하는 move. 은근한 떨림 너에게 I'm falling 순간을 메워 on and on. Baby, I'm honestly 모두 알겠지만 지금 이 시작이
몬베베 같이 부를까?
다시 돌이킬게. Yeah, I'm in the danger zone.
1, 2, 3.
I'm burning up, I'm getting high. I'm burning up, set my fire on blast. All I need is your love. 그려버린 내게 맘속에 널 그리고 싶어 for I'm burning up, I'm burning up, I'm burning up, I'm burning up, yeah. Oh no, 빛이 내 새벽을 가득 채우고 싶어 너와. I'm burning up. 오묘한 표정 너의 시선에 내 눈을 걸어보면 주위 시선들 신경 쓸 겨를 불필요하단 걸 you know. Baby, I'm honestly 너도 알겠지만 지금 이 시작이 Baby, I'm overcome. 다시 돌이킬게.
1, 2, 3.
I'm burning up, it's hot, I'm getting hotter. I'm burning up, you set my fire on blast. All I need is your love. 그려버린 내게 맘속에 널 그리고 싶어 for I'm burning up, I'm burning up, I'm burning up, I'm burning up, yeah. Oh no, 빛이 내 새벽을 가득 채우고 싶어 너와. I'm burning up. You got me wrapped round your finger. I'm not a saint, but I feel like a sinner.
I never saw it coming,
but I'm addicted to your love.
저 우리 몬베베 목 몸풀기.
아, 조금씩 다들 약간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아, 온다 온다.
아니 저기 아니요, 잠시만요.
뭐라고요?
네.
내가 노래 같이 부르자 했을 때보다 이게 더 크면 어떡해?
뭐가 컸어?
아니 I'm burning up 하는 게 이거 같이 불러달라고 했는데 조금 작았거든요.
이게 뭔데?
근데 제가 이렇게 하니까 소리가 더 커요.
불변이야, 불변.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그런 거예요.
아니야?
그치 그치.
아, 그러면은 이거 Burning Up 무반주로 한번 다 같이 불러보는 거 어때요? 아, 반응이 <laughs>
아, 여기
우리 몬베베만 1, 2, 3.
부끄러워 안 해도 돼.
예.
네.
감사합니다.
어쩜 그렇게 목소리가 예쁠까?
뭐지?
중간중간에 살짝씩 발음 뭉개가면서 하는 우리 몬베베들 너무 인간성 있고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일단 저보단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해요.
네.
MBTI 좀 이렇게 I인 분들이 오늘 이렇게 좀
아니요, 살짝 걱정이
한번 볼까요?
I인 분?
네, I인 분 있나요?
MBTI I.
자, I다.
이렇게 나왔나?
오? 오늘 좀 많.
오! 난 이해해.
오케이, I 내려주시고요.
난 이해해.
나는 E다.
E.
E가 더 적네.
근데 그거 알죠?
아니.
이 인원으로 아이를 다 이길 수 있다는 거.
그래?
이분들은 그 아이 다 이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봅시다. 우리 MBTI E인 분들 make some noise! 자, 우리 I인 분들 함성 소리!
오케이.
야, 이거 지금 굉장히 노력한 거야.
진짜 등에 땀 났다 이거.
진짜. 지금 할까 말까 하다가 1초 뒤에 들어오신 분도 있을 거야.
이해합니다.
아니 근데 살짝 걱정이 있는 게 오늘 공연 시작이 저희 7시 반이잖아요?
네.
끝나고 집 어떻게 가요 다들?
알아서 갈게요.
아, 자차. 자차는 그래, 뭐 자차는 걱정 없고.
알아서 갈 거야.
막 진짜 늦게 끝나면 어떡해? 아니 뭐라고요?
알아서 간다고.
택시? 어?
알아서 가신대요.
아, 알아서 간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할게.
오케이. 오케이.
그건 막 차 끊긴다고 막 뭐라 하기 없기.
<laughs> 쟤 왜 싸우고 있는 거야, 쟤 왜 저러고.
왜 뭐 하고 있는데?
아니 오늘 공연하고 그 다음 날은 물어보니까 여기서 자고 계속해. 그 다음 날은 여기서 자고 계속해.
아,
그 다음 날은 계속 이렇게 해서 하고 있었어.
주원이 오늘따라 눈이 굉장히 똘망똘망하네.
그러네. 너 안광이 되게 좋아졌다.
야, 주원아, 보조개가 너 어렸을 때보다 더 들어간 것 같다?
아무래도 몬베베의 사랑을 자꾸 넣다 보면
뒤까지 해봐.
넣다 보면요.
다 보면요.
그렇다 보면요.
아 이제 이런 거가 약간 반응이 이렇게 별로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좋아. 아, 좋았어.
알지? 나 뭔지 알지? 아 근데 오늘 전체적으로 우리 멤버들의 이 비주얼이 너무 좋습니다. 예. 네. 잘생겼다 최형원.
너는 거기서 왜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날 보면서.
하는 거 따라하고 있었어.
저희 이제 마지막 곡.
네.
네.
마지막 곡 뭐 나왔으면 좋겠어요?
형 들었어.
네.
뜬금없는.
근데 크게 못 하셨어. 여기서
아, 여기서 걸렸구나.
네, 여기서 걸렸어요.
어?
여러분 오늘 추웠죠? 내가 보내게 하고. 아니 나 끝났어.
끝났어.
용기 내서 한마디 했어. 그래, 채팅 좀 얘기해라. 나 용기 내서 방금 얘기했어. 계속 해봐. 추웠죠? 오늘 땀날 거예요.
어디서? 아, 귀여워! 좋았어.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뭐 더 얘기할 우리 멤버들 있을까요?
션우 형
선우 형.
저희 이제 머리 염색을 또
그러니까 민혁이 형이
형도 했잖아.
민혁이 형이 아니구나 참. 민혁이랑 저도 까만색 하고,
성훈 형도 또 다시 하고.
저도 까만색 하고.
예, 또 했습니다. 마지막 곡 할까요?
네.
네. 마지막 곡 뭐죠?
마지막 곡은
저희 야심한 밤에.
야심한 밤 한밤중에.
한밤중에.
한밤중에
네, 한밤중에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자.
여기도 블루 제대로 있어요.
Where you wanna go? Who you taking home? 'Cause I can't lose everything I know. I ain't feeling alone. I'm picking up the phone. Be away in the middle of the night, 'cause I could never wait for the morning to rise. We're kissing in the car underneath the lights. You got me, you got me. And I'll be away in the middle of the night. 'Cause something in the way you be running my mind. If you want me to stay for the rest of my life, you got me, you got me. And I'll be away in the middle of the night, 'cause I could never wait for the morning.
야, 기현아, 너 뒷모습 진짜 강해 보인다.
아, 양반과 자제 같지 않아요?
아, 아까 그 blue 그 제대로 이렇게 하신 분 계셨는데 너무 뒤에 계시는데 아, 슬픔이 못지않은 분 계셨는데요.
그건 아니야. 오케이.
예.
도라에몽 계셨어요.
예.
여기도 계시고
도라에몽이었나요?
네.
엘사도 계세요.
맞아요, 엘사도
엘사도 계세요?
여기도 계셔.
계셨어요.
애니메이션이 많네요.
네.
예.
여러분의 사회적인 그런 거를 내려놓더라도 이렇게 드레스 코드를 지키겠다는 그 마음 잘 봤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도라에몽 그걸 하시고 왜 이렇게 쑥스러워 하시죠?
도라에몽이어서 좀 쑥스러운 거 아닐까요?
아니요, 쑥스러워할 수 있지.
아, 그런가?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사운드 체크 곡들은 다 끝이 났고요. 저희가 지금보다 더 이쁘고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인사.
네, 여러분 좀 이따 만나요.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따가 진짜 등장할 때는 더 환호 열심히 해주실 거죠? 진짜로? 감사합니다. 멋지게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아이분들 보니까 요 앞쪽에 많이 앉으셨던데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어떤 분들?
아이분들이 대체적으로 앞쪽에.
아, 또 즐길 수 있어요.
괜찮아. 아, 나 이따가 이쪽에 계속 막 이렇게 할 건데.
이따 봐요.
괜찮겠어요? 내 일을 감당할 수 있겠어?
갈게요. 이따 봐.
이따 봐요. 안녕.